현재 사직단 입구에 있고요. 모학동 입구 쪽에서 인왕산 범바위에서 인왕산 정상 청운공까지. 네, 오늘은 성곽 안쪽이 아니라 성곽 바깥쪽, 바깥쪽을 타고 일단 스타트를 하겠습니다. 아, 동그란 볼이 조명이죠. 야간에 와도 인왕산은 올만한 곳일 것 같습니다. 오래된 성곽의 돌입니다. 색깔도 그렇고, 아, 이제 사각형이 아니라 둥글둥글한 돌이죠. 요 위에 이제 새롭게 이렇게 성이 쌓아져 있습니다. 네모 반듯하게. 밑에는 둥글둥글합니다. 작은 것도 있고 사이즈도 다 다르고 색깔도 다르고 오래되어서. 인왕산 범바위입니다. 범바위. 뒤로 안산 은평 쪽이고요. 인왕산, 북악산, 그리고 청와대, 어, 경복궁, 종로, 남산타워입니다. 오른쪽으로 육삼 빌딩까지 볼 수 있습니다. 아, 인왕산 성곽길이고요. 광화문을 기점으로 빌딩과 아닌 곳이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인왕산 가는 길에 있는 옆에 샛길이, 성곽 옆에 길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엔 범바위죠. 범바위 쪽에서 빠지는 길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사람이 없는 한적한 샛길로 빠졌습니다. 주로 이제 홍제동 방향에서 올라오는, 인왕산 올라오는 길인 것 같습니다. 아카시나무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쪽이 약간 습한 지역이라 인왕산을 바라보고 약간 서쪽 안쪽 부분이라 이끼가 굉장히 많이 끼어 있습니다. 아카시 나무인 듯 합니다. 잎, 잎 모양을 보니.
고인돌 같은 바위가 여기 있습니다. 운동을 하는 운동시설이 있는 곳인 것 같은데 고인돌 같습니다. 바위가 이렇게 얹어져 있네요. 저희는 청련사 쪽에서 왔고요. 네, 절은 가보지 못했습니다. 놓쳤네요. 옥동약수터 삼백육십 미터고 환희사라는 절이 이쪽에 있습니다. 저희는 기차바위로 갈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야 돼요. 이쪽 편에 절이 하나가 있네요. 아, 계곡 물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계곡물이 많고요. 아, 이쪽 편에 무슨 석굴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 가보지 못했네요. 석굴. 이렇게 올라가서 기차파, 기차바위 쪽으로, 인왕산 기차바위 쪽으로 연결될 것 같습니다. 아, 환희사는 되게 아름다운 곳인 것 같습니다. 서대문구 안산 그리고 홍제동입니다. 저 멀리 일산 쪽까지 보이고 있고 인왕산 정상입니다. 인왕산 정상은 약간 저렇게 담벼락으로 조금 내려와 있죠. 그리고 기차바위입니다. 난간을 잡고 지나가는 길다란 바위입니다. 기차바위입니다. 기차처럼 길다랗고 해서 기차바위죠. 청와대 북악산이 명확하게 보이고 암벽 등반을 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등반을 많이 하십니다. 기차바위입니다. 오른쪽 인왕산, 홍제동, 내부순환로, 왼쪽은 북악산, 청와대 경복궁이 있습니다. 뒤쪽에는 북한산이죠. 북한산. 그리고 기차바위입니다. 대단히 암벽이 커다랗게 양옆을 가르고 있는 길다란 바위입니다. 기차바위. 멋지죠? 뒤돌아서 한번 볼까요?
기차바위 삼백육십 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인왕산 정상, 저기 안산, 그리고 홍제동, 저기 백련산, 백련산 뒤쪽에 봉산, 백련산 이어서 북한산입니다. 북한산, 그리고 여기가 북악산, 북악산 다시 기차바위입니다. 인왕산을 내려와서 창의문 끝까지 가지 않고 지금 수성동 계곡 방향으로 내려왔습니다. 아, 내려오는 길에 조망명소가 있어서 북악산이죠. 청와대 있고요. 뒤에 아차산입니다. 열 개 있는 게 아차산. 경복궁, 롯데월드타워 보입니다. 그리고 남산 서울타워, 청계산, 뒤에가 청계산, 흐릿하죠. 관악산, 육삼스퀘어까지, 저기까지 전망대입니다. 헌터삼백 오늘은 인왕산이었습니다. 아, 인왕산 정상으로 가지는 않았고, 아, 왼쪽 성벽 샛길로 해서 석굴을 보려고 했으나 석굴을 찾지를 못했고, 아, 샛길로 해서 개미마을 그리고 환희사라는 절을 둘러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산길은 다시 기차바위로 해서 기차바위로 넘어와서 인왕산 수성, 수성동 계곡 쪽으로 지금 내려왔습니다. 만수천 약수터죠. 수성동 계곡 방향의 만수천 약수터로 내려왔고, 아, 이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다시 절로 갈 수 있습니다. 석굴암? 석굴암 쪽으로 갈 수 있고, 저희는 이쪽 수성동 계곡으로 방향으로 내려왔습니다. 언더삼백 오늘 인왕산이었습니다. 덥고 습하고 어, 그렇게 햇빛이 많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저 방향으로 아, 내려왔습니다. 헌터삼백 오늘 인왕산 안녕.